청주 U14 화이팅!
우승 소감, 우승 소감, 우승 소감, 우승 소감, 우승 소감.
우승 소감? 아, 할 말이나 너무 쉬웠어요.
왼발 못 보여줘서 아쉽다. 수상자 국회에서 본 우승 소감.
뭐 있었어요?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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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지금이라고. 야, 쌓인 거 다 풀어.
챔피언십의 챔피언을 무대 앞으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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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다.
14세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승 소감.
메달을 수여받고
형들이 다 했죠.
두 개씩 들어, 두 개씩 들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좀 이따 얼빡 셨어.
오케이, 우승했다. Vamos.
우승했다.
자, 이제 트로피 세레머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 GROUND.N K리그 U14 챔피언십 우승은 수원 삼성입니다.
현재 소감. 빨리 와, 빨리 와. 현재 소감. 어때?
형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냥 들어온 지 첫 해에 메달 받아버렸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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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메달 보여줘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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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독님 좀 우셔야 재밌을 것 같은데.
해야 돼, 해야 돼. 지금.
감독님 우승 소감.
아, 부담되는데. 안 나오잖아.
내년에 더 잘해야 된다.
형, 저 한번 업어줘요. 찍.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승 소감, 우승 소감.
야르.
야르. 소감, 우승 소감. 여이. 지우 형 우승 소감.
나이스.
아, 형 우승 소감.
나 우승해서 너무 좋고 우승했다.
우승!
오! 사랑한다. 나의 사랑, 나의 추억. 오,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뒤에서라고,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없어, 없어, 없어. 하나, 둘, 셋.
밟아 누구냐?
김지 우승 소감. 아, 오늘 열심히 뛰어서 좋은 성적 가져와서 너무 기분 좋고 우승했다.
주원이 형 소감.
우승해서 너무 기쁩니다. 재밌었습니다. 와!
마모, 마모.
마모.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마모스.
마모스.
마모스요?
야, 부러뜨리면 도영이 형이 손해배상.
부자도요. 장하세 우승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너무 기쁘고 고생했다 얘들아.
아무도 안 다치고 우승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네요.
와요.
내년에도 우승하겠습니다.
예. 끝내겠습니다. 야.